2026년 기아가 선보이는 6x6 캠퍼밴은 단순한 RV 차량이 아니라 미래형 아웃도어 라이프스타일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하는 모델입니다. 강력한 6륜 구동 시스템과 첨단 전동화 파워트레인을 기반으로 한 이 캠퍼밴은 오프로드는 물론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정적이며 동시에 최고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전통적인 캠핑카와는 차원이 다른 디자인과 성능을 갖추고 있어 국내외 자동차 애호가들뿐 아니라 아웃도어 여행을 즐기는 이들에게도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차량 외관은 미래지향적이면서도 기아 특유의 디자인 언어를 살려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육중한 차체와 6개의 대형 휠은 강력한 주행 성능을 상징하며 LED 라이트 바와 입체적인 전면부는 한눈에 봐도 최첨단 모델임을 보여줍니다. 캠퍼밴이라는 목적에 맞게 차체는 넓고 견고하게 설계되었으며 루프에는 대형 솔라 패널이 탑재되어 장시간 야외에서도 에너지를 자급자족할 수 있는 친환경 시스템이 갖춰졌습니다. 실내는 고급스러운 소재와 스마트 기술이 결합된 공간으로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생활이 가능한 하이테크 거주 공간을 제공합니다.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 AI 기반 음성 인식 시스템, 스마트 홈과 연동되는 IoT 기능 등이 포함되어 있어 탑승자는 차량 안에서도 집과 같은 편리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내부 공간은 다목적 활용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좌석을 변환하면 넓은 침실, 주방, 심지어 미니 오피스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은 6x6 구동 시스템 덕분에 험준한 산악 지형이나 모래 사막에서도 안정적인 접지력을 발휘하며 차세대 전동화 하이브리드 또는 순수 전기 파워트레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대용량 배터리 팩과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장거리 주행도 무리 없으며 오프로드 모드, 캠핑 모드, 에코 모드 등 다양한 주행 모드를 지원하여 상황에 맞는 최적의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캠퍼밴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차량에는 캠핑을 위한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었습니다. 차체 옆면에는 자동 전개형 어닝 시스템이 장착되어 언제 어디서든 야외 거실을 만들 수 있으며 후면에는 야외용 주방 모듈과 전동식 테이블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전기레인지, 물탱크와 정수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있어 장기간 야외 활동을 하는 동안에도 생활의 불편함이 최소화됩니다. 실내에는 고성능 공기청정 시스템과 난방 및 냉방 기능이 탑재되어 사계절 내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 또한 중요한 요소로 2026 기아 6x6 캠퍼밴은 최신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과 AI 기반 충돌 회피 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대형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첨단 주차 보조 기능과 360도 카메라 뷰 덕분에 누구나 쉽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체는 고강성 프레임과 에어백 시스템으로 강화되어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장합니다. 이 차량의 등장은 단순히 기아의 새로운 도전이 아니라 글로벌 RV 시장에서 한국 브랜드가 차지할 위치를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특히 유럽과 북미 시장에서의 관심이 높으며 캠핑카 문화가 성장하는 한국 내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아는 단순한 자동차 제조사가 아니라 미래형 모빌리티 라이프를 제공하는 혁신 브랜드로 도약하고 있으며 6x6 캠퍼밴은 그 상징적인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결국 2026 기아 6x6 캠퍼밴은 오프로드 성능, 친환경 전동화, 고급 인테리어, 스마트 캠핑 기능이 결합된 새로운 시대의 아웃도어 전용 차량입니다. 단순히 여행을 즐기는 수준을 넘어 완전한 자율적 생활이 가능한 이동식 하우스이자 미래형 라이프스타일을 제시하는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Auto Xpert Review는 최신 자동차, 전기차, 캠핑카, 전투 차량 등 미래 모빌리티의 모든 소식을 가장 빠르고 깊이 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와 함께 최신 기술과 혁신적인 차량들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2026년 기아가 선보이는 6x6 캠퍼밴은 단순한 RV 차량이 아니라 미래형 아웃도어 라이프스타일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하는 모델입니다. 강력한 6륜 구동 시스템과 첨단 전동화 powertrain을 기반으로 한 이 캠퍼밴은 오프로드는 물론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정적이며 동시에 최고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전통적인 캠핑카와는 차원이 다른 디자인과 성능을 갖추고 있어 국내외 자동차 애호가들뿐 아니라 아웃도어 여행을 즐기는 이들에게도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차량 외관은 미래지향적이면서도 기아 특유의 디자인 언어를 살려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육중한 차체와 6개의 대형 휠은 강력한 주행 성능을 상징하며 LED 라이트 바와 입체적인 전면부는 한눈에 봐도 최첨단 모델임을 보여줍니다. 캠퍼밴이라는 목적에 맞게 차체는 넓고 견고하게 설계되었으며 루프에는 대형 솔라 패널이 탑재되어 장시간 야외에서도 에너지를 자급자족할 수 있는 친환경 시스템이 갖춰졌습니다. 실내는 고급스러운 소재와 스마트 기술이 결합된 공간으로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생활이 가능한 하이테크 거주 공간을 제공합니다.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 AI 기반 음성 인식 시스템, 스마트 홈과 연동되는 IoT 기능 등이 포함되어 있어 탑승자는 차량 안에서도 집과 같은 편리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내부 공간은 다목적 활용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좌석을 변환하면 넓은 침실, 주방, 심지어 미니 오피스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은 6x6 구동 시스템 덕분에 험준한 산악 지형이나 모래 사막에서도 안정적인 접지력을 발휘하며 차세대 전동화 하이브리드 또는 순수 전기 powertrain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대용량 배터리 팩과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장거리 주행도 무리 없으며 오프로드 모드, 캠핑 모드, 에코 모드 등 다양한 주행 모드를 지원하여 상황에 맞는 최적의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캠퍼밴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차량에는 캠핑을 위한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었습니다. 차체 옆면에는 자동 전개형 어닝 시스템이 장착되어 언제 어디서든 야외 거실을 만들 수 있으며 후면에는 야외용 주방 모듈과 전동식 테이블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전기레인지, 물탱크와 정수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있어 장기간 야외 활동을 하는 동안에도 생활의 불편함이 최소화됩니다. 실내에는 고성능 공기청정 시스템과 난방 및 냉방 기능이 탑재되어 사계절 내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 또한 중요한 요소로 2026 기아 6x6 캠퍼밴은 최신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과 AI 기반 충돌 회피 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대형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첨단 주차 보조 기능과 360도 카메라 뷰 덕분에 누구나 쉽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체는 고강성 프레임과 에어백 시스템으로 강화되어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장합니다. 이 차량의 등장은 단순히 기아의 새로운 도전이 아니라 글로벌 RV 시장에서 한국 브랜드가 차지할 위치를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특히 유럽과 북미 시장에서의 관심이 높으며 캠핑카 문화가 성장하는 한국 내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아는 단순한 자동차 제조사가 아니라 미래형 모빌리티 라이프를 제공하는 혁신 브랜드로 도약하고 있으며 6x6 캠퍼밴은 그 상징적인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결국 2026 기아 6x6 캠퍼밴은 오프로드 성능, 친환경 전동화, 고급 인테리어, 스마트 캠핑 기능이 결합된 새로운 시대의 아웃도어 전용 차량입니다. 단순히 여행을 즐기는 수준을 넘어 완전한 자율적 생활이 가능한 이동식 하우스이자 미래형 라이프스타일을 제시하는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Auto Xpert Review는 최신 자동차, 전기차, 캠핑카, 전투 차량 등 미래 모빌리티의 모든 소식을 가장 빠르고 깊이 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와 함께 최신 기술과 혁신적인 차량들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